자, 이어서 이제 개념 37 다항함수가 극값을 가질 경우. 자, 그래프 그리는 거는 앞에서 설명을 했으니까 바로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fx 그래프를 그렸더니 3차 함수죠? 최고차항의 계수 양수야. 머릿속에 그려져야 돼. 얘가 극값을 가지려면 그랬죠. 그러면 얘를 미분을 하면 이 도함수가 6x제곱 빼기 2ax 더하기 1이죠. 그럼 이 2차 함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이기 때문에 x축에서 두 점, 한 점 안 만날 수 있는데 극값이 존재하는 그래프는 첫 번째였죠. 이때 x축과 만나는 점 기준으로, 이 두 점 기준으로 뿔, 마, 뿔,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한다. 이렇기 때문에 극대, 극소, 유일하게 극대, 극소 갖는 그래프가 이 그래프였어요. 그러면 이 3차 함수가 극값을 갖기 위해서는 도함수가 이렇게 x축에서 서로 다른 두 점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얘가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이 조건 쓰면 되겠죠. 자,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쓸게. 절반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크다. 자, 이거요. 물론 정확하게 풀기 위해서는 이거 2차 부등식이잖아. a에 관해서 a 플러스 루트 6, a 마이너스 루트 6, 0보다 크다. A에 관한 2차 부등식이니까 a축, 그리고 1a제곱이니까 아래로 볼록. 어떨 때 높이가 높냐면 이때죠. A 값이 마이너스 루트 6보다 작은 숫자를 넣어줬을 때 식의 값이 0보다 커요. 또는 a가 루트 6보다 클 때. 자, 이렇게 풀 수 있는데, 근데 꼭 뭐 이런 2차 부등식은 저렇게 풀 필요 없이 자, 이렇게 넘겨놓고요. 제곱해서 6보다 크려면 아, 양수일 때 a는 루트 6보다 커야 되는구나. 음수일 때는 아, 절대값이 마이너스 루트 6보다 작아야 되는구나. 아, 이렇게 그냥 바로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극값을 갖는다. 이 2차가 서로 다른 두 점을 가져야 된다. 자, 그 다음에